오늘 스케줄 한번 체크해보고. 오늘 스케줄이 다 차 있잖아. 네. 그래서 이제 우리 밥 먹을 시간이 없거든. 그래서 네. 중간중간에. 네, 이거는 오늘 건데 열 시부터 아홉 시 십 분까지. 총 회원수는 한 백팔십 분 정도 되시는 것 같아요.
우와.
아침 열 시부터 아홉 시 십 분까지 계속 강의를 한다고요? 저거를, 나르는 거를?
야.
이야.
그러니까 본인은 얼마나 운동을 해야 되는
힘드시겠어요.
거의 스튜어디스예요.
거예요, 그러면?
허공에 떠 있는 거 아니에요, 계속.
어, 그렇네요, 계속.
에너지를 쏟아가면서 일 대일로 소통을 해야 되고 교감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, 저도 제가 신기해요. <laughs> 그렇게 수업을 할 수 있다는 게 제가 좋아서 하는 거고 행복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그게 되는 것 같아요.
우와, 상상이 안 가는데?
이게 코드가 여러분들 아시죠? 뒤에 벨트가 꼬이면 안 되는 거. 그죠? 벨트 꼬이지 않았는지 꼬였는지 항상 체크해 주셔야 돼요.
너무 멋있다.
어, 예, 제자리. 왼쪽 밀었다가 오케이. 다시 한 번 더 쭉 밀어서 양쪽 손 같이 옆으로.
나도 저 옷 입고 해야지.
와.
네?
진짜. 나도 저 옷 입고 할 거예요.
당겼다. 훅. 그렇지. 힘주고. And 둘, and 셋. 아이! 숨 쉬는 거.
오.
와. 우와. 근데 다 잘하셔요.
우와.
숨 쉬는 거 잊지 마세요. 호흡하고 그렇지. 팔 조금 더 조금 더 빠르게. Seven, eight, 후. 넷, 넷, 다섯, two, 후. 그렇지. 에이, 소리 질러.
번지 피지오는 유산소 근력 운동이고요. 어, 실내에서 하실 수 있는 유산소 운동 중에서 제일 역동적이고 사실 일반 건강한 사람들을 위한 운동에서 탄생한 게 아니라 노약자나 장애인들을 위해서 탄생한 운동이기 때문에 재활적인 면에서 굉장히 뛰어난 효과가 있는 운동입니다. 강남 지역에서는 최초고요. 제 센터 이후에 번지 피지오 하는 곳이 좀 생겨났습니다.